이제 기존 수녀하면 떠오르는 좀 이미지랑 달리 이제 욕설도 하시고 흡연도 하시고 좀 거친 면모가 있는데 좀 부담은 없으셨는지 궁금하고 연기 중점을 좀 어떻게 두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.
이번 영화에서 흡연하는 연기를 처음 했는데 처음에 고민은 많았었어요. 제가 비흡연자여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유니아 수녀만 생각하고 그 캐릭터만 생각하면 꼭 필요한 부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건 아닌데 영화 들어가기 전에 6개월 전부터 담배를 <laughs> 이제 태우면서 <laughs> 연습을 했었고요. 그리고 첫 씬이 아무래도 이제 흡연부터 시작을 하니까 아까 보셨겠지만 완전 비클로즈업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거짓말로 담배를 피고 싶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영화 찍는 동안 연기 연습도 많이 했지만 담배 <laughs> 피는 연습도 많이 했었고요. 그리고 정말 전 대본대로 유니아 수녀만 생각했을 때는 그 한 아이를, 악령에 씌운 한 아이를 무조건 살린다지만 저는 과연 그럴 수 있을까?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이 정말 많았었어요. 그 고민이 꽤 오래 갔었는데 함께하는 감독님과 그리고 옆에 있는 여빈 씨랑 그런 대화를 많이 하면서 우리는 수녀니까 수녀는 그렇게 할 거야 라는 이제 믿음을 가지고 연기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